가루가 좀 이상하거든요, 지금? 지금 겁나 이상해요, 가루가. 제가 딱 들어오면은 문 앞에 나와 있었는데 나오지도 않아서 엄청 찾았어요. 다 뒤졌는데도 부시럭 소리 날 텐데도 안 오는 거예요. 이거 지금 엄청 낮은 보폭으로 걷고 있고 자꾸 저쪽을 보는데 엄청 겁을 먹었고 자꾸 침 삼키고 막 쩝쩝대고 여기 세탁실에 가루가 잘 오지도 않는데 굳이 여기서 자꾸 이렇게 포복 자세로 있는데 왜 이러는 거지? 뭔가 불안해 보이는데 자꾸 저쪽을 보고 있어. 뭐 보는 거야, 가루? 아무것도 없잖아. 도둑 들어왔나? 저는 이런 모습을 처음 보거든요. 봐봐, 여기 잘 가지도 않는 저 굳이 저기를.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, 너? 어? 가루야. 누구야? 가루야, 아무것도 없는데? 아, 나도 무섭네. 헉! 나도 무섭네, 갑자기. 가루 괜찮아, 가루야. 봐봐, 이상해요. 경계 모드인데? 엄청나게. 가루야, 우리 집에 누구 있어? <laughs> 없는데 왜 그래? 아, 무섭다. 없잖아, 가루야. 아니, 완전 먼치킨이 됐어. 가루야. 응? 왜? 뭐 있어? 우리야, 우리 애기 일로 와. 응. 추려 먹어. 요게 진정 성분이 좀 들어간 거라. 엄마 왔잖아, 가루야. 비행기 같은 거에 놀랬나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짜는 속도가 있어, 가루. 먹어, 가루. 가루야, 엄마 여기 있잖아. 큰일 났네, 진짜. 트라우마 생기는 거 아니야? 가루야? <laughs> 진짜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? 아무것도 없는데. 누구 있나, 가루 우리 집에? 귀신 봤어? 응?
지금 남편이랑 카톡하면서 안 건데 아침에 누가 이사를 했대요. 그래가지고 이삿짐 차 때문에 놀란 것 같아요. 옛날에 저희 이사할 때도 그 베란다 쪽에서 이삿짐 차 보고 놀란 적이 있거든요. 이 커튼을 좀 쳐놓을까, 가루? 막 미안해. 막 몰랐어. 어떡하냐. 긴장했어. 엄마 있잖아, 가루야. 가뜩이나 겁 많은 앤데. 아유. 같이 못 있어주고 미안하다. 화장실을 보니까 아무것도 없어요. 어젯밤에 치워준 건데 그러면은 지금 거의 20시간 가까이 아무것도 안 쌌다는 소리거든요? 원래 화장실 위치가 여기 거실 여기인데 지금 가루가 거실 쪽을 절대 안 오려고 해서 여기로 옮겨졌습니다. 어떡하지? 우리 애기? 화장실 가야지. 너 오줌 마렵지 않아, 가루? 응? 화장실 좀 가세요. 어머, 어떡해? 어떡하지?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요? 아이고, 쓰러져. 아이고, 어이구, 어이구, 좋아. 어이구, 기분 좋아. 그러면서도 저 거실은 계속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기분 좋아요. 거실은 자꾸 쳐다보고 있어요. 절대 안 가고 있고. 가루야, 알았어. 응. 화장실 가네요. 좀 안심이 된다, 가루. 화장실 갔다 왔어. 무서워? 괜찮아요. 시원하지? <laughs> 뭐해? 가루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왔다리 갔다리 갔다리 왔다리.
재밌어? 나를 밟고 있어. 어쭈. 때리기. 맹수입니다. 맹수. 가루야.